이 부분 조금 과장해서 얘기하면 노예 계약이죠.
실질적으로 작가는 아무 권리를 행사할 수 없게 만드는 식이지요.
최근 몇 년 사이에 K-콘텐츠의 주역으로 떠오른 웹툰. 웹툰 원작의 넷플릭스 콘텐츠인 스위트홈과 D.P가 연이은 성공을 거두었고 한국 웹툰 시장의 규모는 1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하지만 정작 원작자는 완전한 을의 입장에 놓여 있습니다. 지난 1일 시행된 문화체육부 국정감사에서는 플랫폼과 웹툰, 웹소설 작가 사이에 불공정계약 문제가 제기되었습니다.
작가는 지금까지 제작된 작업물과 산출물을 즉시 회사에게 제출하고 양도된 산출물에 대한 저작권 등의 모든 권리가 회사에 귀속된다. 당사자 사이에 별도 합의가 없는 한 웹툰 저작물이 존재하는 기간을 유효 기간으로 보고 있습니다. 원작자는 다른 행위 일체를 못하게 됩니다.
플랫폼이 오리지널 IP 사업이라는 그런 걸 펼치고 싶어 해요. 대놓고 하지는 않아요. 저작권을 쪼개요. 수익 분배율이 작가가 25%, 업체가 75%라고 하면 저작권 소유 비율도 우리 수익 분배 비율과 똑같이 한다. 75%의 권리는 업체가 갖고 있으니까 실질적으로 작가는 아무 권리를 행사할 수 없게 만드는 식이지요.
저작권 문제 이외에 과도한 수수료도 큰 빈축을 샀습니다. 웹툰 플랫폼의 수수료는 작품 수익의 30% 정도입니다. 선인세 조건이면 45%로 올라가며 에이전시를 낄 경우 이중으로 수수료를 떼이는 상황입니다.
에이전시를 통해서 계약하는 경우가 절대 다수인 직계약을 하는 게 네이버 웹툰 뿐이고요. 현재 5대5가 업계 평균이에요. 플랫폼이 맨 처음에 발생하는 매출의 30% 이상을 가져가고요. 45%, 50%까지도 가져가고 그 남은 것에서 제작사가 50% 가져가고 또 50%가 작가한테 떨어지는데 이 비율도 계속 줄어들고 있고요. 또 작가는 이 가진 걸 가지고 밑에 보조 작가들 다 페이 챙겨줘야 돼요.
하지만 카카오와 네이버 측은 플랫폼이 작품 기획과 검수, 마케팅 등을 모두 해주고 있고 선인세를 줄 경우 선투자 리스크까지 지기 때문에 현 수수료율은 공정하다는 입장입니다.
플랫폼이 원작자보다 수익을 더 많이 가져가지 않습니다.
타 경쟁사뿐만 아니라 글로벌 전 세계 어떤 업체와 비교해서도 작가에게 가장 유리한 그런 수익 구조를 제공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플랫폼 하나 만들어 놓고 유통 단계에서 계속 수수료 징수하는 이런 문제에서는 세계 어느 나라에서든지 지금 이제서야 논의가 활발히 일어나고 있어요. 공통적인 건 플랫폼이 사회적 책임을 져야 한다. 우리나라에서도 사회적 합의 과정이 일어나야죠.
2020년 한국콘텐츠진흥원의 조사에 따르면 웹툰 작가의 반 이상이 불공정 계약을 경험했습니다. 소수의 초대형 플랫폼이 업계를 독점하고 있는 지금 창작자의 권리를 보호할 수 있는 구체적인 법안 마련이 시급해 보입니다.
장관님, 이런 계약서 보신 적 있으십니까? 사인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네, 저는 없는데요. 제가 봐도 이렇게 좀 너무 예, 예.
이게 말이 안 되죠. 이 계약서에 서명할 수밖에 없는 창작자들은 한둘이 아닙니다. 아직 커리어가 적은 신예 작가들에게는.